그런가 하면 어제 통의동 인수위 사무실에서 윤석열 당선인과 이 경제단체장들이 둘러앉았습니다. 허심탄회한 대화 오갔다고 하는데요. 공개된 장면부터 보고 가겠습니다.
정부는 인프라를 만들고 뒤에서 도와드리고 기업이 앞장서서 일자리 만들어내면서 투자도 하고 기업이 커가는 게 나라가 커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기업이 자유롭게 활동하는 것을 방해하는 요소들이 있다면은 그런 것들을 제거해 나가는 것이 가장 정부가 해야 될 일 아닌가 싶고요.
기업 규제가 너무 많아 기업 활동에 큰 걸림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안전은 물론 중요하지만 기업인들을 잠재적 범죄자로 취급하는 중대재해처벌법은 글로벌한 기준에 맞추어 보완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단체장들 여섯 명이 당선인을 만났는데 작심한 듯이 요구사항을 내놓는 모습들이 이어졌습니다. 뭐 여기서는 패싱 논란이 있었던 그 전 정부에서 패싱 논란이 있었던 전경련 회장도 등장을 해서 좀 다시 위상을 찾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왔는데 한 가지 좀 주목되는 게 이겁니다. 언제든 전화하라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경제계와 직통 전화 만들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갑질, 공무원이 갑질하면 바로 나에게 직통 전화를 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세요, 변호사님? 이루어질까요?
아, 근데 이제 대통령 취임하기 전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 제가 볼 땐 정말 진심일 거예요.
<laughs> 네. 진심. 네.
아, 예. 그래서 일단 뭐 우리나라의 어떤 성장이랄지 어떤 대외적 이미지랄지 이것은 기업이 굉장히 중요하고 또 그런 말을 하셨더라고요. 아, 달리기를 하는데 올림픽 선수 대회 나갔는데 올림픽 대회 나갔는데 발목에다가 모래주머니를 차고 달리기 해서는 안 되지 않겠느냐.
모래주머니를 차고 달리게 해서야 되겠느냐?
예, 예, 그 말이 굉장히 좀 상징적 의미가 있다고 봐요.
네.
그래서 아니, 대통령이 핫라인 구성해서 경제단체장들하고 또 경제의 어떤 규제랄지 이런 부분 이야기하면 좋겠죠. 그렇지만 지금은 마음은 그럴지언정 취임하고, 취임하고 나면 뭐 할 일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 대통령이 일일이 전화받고 답해줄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그건 이제 진심으로 받아들이되 제가 볼 땐 취임하고 그러기가 어려울 것이다. 또 사실은 엠비 때도 그런 적이 있었지만 결국 그게 잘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네.
그러면 제일 중요한 부분은 이제 핫라인이 대통령과 직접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비서랄지 이제 경제에 관련된 그런 뭐 장관이 하되 중요한 것은 대통령까지 전달이 돼야 하는데 그렇지 않고 거기에서 그냥 끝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이제 그런 것들을 어떻게 막을 장치를 어떻게 하느냐, 시스템을 어떻게 하느냐, 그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런데 아무튼 뭐 상징적 의미로 앞으로 경제에 있어서 어떤 자유주의, 성장주의 이런 것을 굉장히 목표로 삼겠다 이런 이미지를 준 건 맞는 것 같습니다.
네. 뭐 당선인이 얘기를 한 게 이 모래 얘기도 했고요. 또 운동화에 들어간 이 돌멩이 얘기도 하면서 이 손톱 밑 가시 뭐 이런 규제 철폐하겠다 이런 얘기도 했다고 하는데 항상 이 초심이 어디까지 갈지 저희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